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이제 분장을 하고 출근을 해보면 돼요. 근데 진짜 저 지금 찐 아침 얼굴이라 너무 부은 것 같지만 한번 찍어보려고요. 왜냐면 인스타그램에 정말 많은 분들이 방송 화장이 너무 궁금하다고 어, 달아주셔가지고 원하는 걸 다 해드리려고요. 지금 세수하고 기초랑 선크림까지 다 바르고 나왔고요. 저 머리 붙였어요. 근데 너무 짧게 붙여서 사람들이 붙인 줄 모르고 빨리 긴 줄 아시더라고요. 붙인 거랍니다. 이거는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 쿠션 일 호 포슬린입니다. 보통 방송 화장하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시던데 저는 이전 직장부터 제가 분장을 했었고 그래서 숙련이 좀 돼서 필요 없는 과정 생략을 잘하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한번 오늘 계산을 해보자고요. 이 쿠션은 커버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섯 시 내 고향도 하고 있거든요. 참고로 여섯 시 내 고향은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습니다. 방송 요일이 정해지지 않고 한 달에 무작위로 세 번이라 언젠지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무튼 그거 촬영을 야외에서 많이 하니까 온몸이 굉장히 탔어요. 네, 그래서 지금 파운데이션 호수가 좀 안 맞는 상황인데 이해를 좀 해주십사 합니다. 피부 화장 했으니까 파우더! 방송 화장의 핵심은 파우더예요. 스킨푸드 피치 뽀송 멀티 피니시 파우더. 얼굴 외곽에 머리카락이 들러붙지 않게 두드려줍니다. 근데 이 제품은 뿅뿅뿅뿅 구멍이 뚫린 곳으로 이렇게 묻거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찍으면 여기 점박이가 남기 때문에 손에 이렇게 문질러주고 두드려줘요. 여기 팔자주름격이랑 눈썹 그릴 곳에 해주고, 그리고 저는 여기 파우더를 꼭 해줘야 돼요. 제가 여기 파우더를 안 하면 화면에서 엄청 지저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조명 감독님이랑 카메라 감독님께서 파우더 꼭 눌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왜냐면 카메라에는 광이 나면 약간 쓸데없이 지저분해 보인달까요? 깔끔한 이미지를 주기가 어려워서 항상 매트하게 뽀송뽀송하게 하고 들어갑니다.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블러셔 이 번 분위기 쿨. 진한 색, 연한 색이 있는데 진한 색으로 웃었을 때 가장 튀어나온 곳에 톡톡톡 색깔 내주고 다음에 연한 걸로 경계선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주변에 살살 해줍니다. 이 제품은 상당히 파우더리해서 바르면 엄청 뽀송뽀송해지거든요. 그래서 방송할 때랑 여름에만 사용해요. 겨울에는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일 호 재창조 색상이에요. 이거 사야겠는데 약간 민망한데? 연한 색으로 코끝을 살려줍니다. 근데 사실 방법이나 <laughs> 화장품 종류가 전에 올린 데일리 메이크업이랑 거의 똑같아서 약간 이걸 올리는 차이가 있나 싶긴 한데 눈화장이 좀 다르니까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여기 입술 아래도 좀 해주고요. 전체 턱 쉐딩 연한 걸로 먼저 칠해줍니다. 그리고 또 방송 화장의 핵심은 저는 쉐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뉴스는 정면이 나오다 보니까 이목구비가 웬만하면 다 날아가요. 조명도 있고 이래서 이 턱 외곽은 진짜 거의 수염이 난 거야, 쉐딩을 한 거야 싶을 정도로 진하게 해주셔야 이중턱이 좀 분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카메라 테스트 시험 보러 갈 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실제로 뵙기도 하는 자리고 그 방송국의 조명 상태가 어떤지 모르니까 진짜 수염처럼 나와버릴 수 있거든요. 저는 이제 이 방송국에서 어느 정도 쉐딩을 해야 내가 좀 잘 나오는지 맞춰갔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처음에는 너무 막 과하게는 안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 진한 거를 지금 그것보다 더 바깥쪽에 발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쉐딩을 마쳤고요. 하이라이터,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이 번 페어리 핑크로 때를 살려줍니다. 턱끝도 살짝만. 이렇게 이제 피부 화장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가장 중요한 눈 화장 들어가 볼게요. 먼저 전에 소개해드렸던 필리밀리 아이브러쉬 프로 컬렉션, 그리고 아멜리 이백오십오 번 라넌큘러스 제품인데 이 제품을 베이스로 깔아줘요. 방송 화장할 때는 색감이 좀 있는 게 화면에 생기 있게 나오거든요. 일 호 브러쉬로 눈두덩이 그냥 전체에 슥 좀 넓게 발라주세요. 눈 아래도 한번 슥 핑크핑크한 느낌을 한번 주고요. 릴리바이레드 무드잇 팔레트 쉐이드 이 색상입니다. Oh my god. 카메라에 마이크를 안, 연결을 안 했네요.
아, 어떡해! 괜찮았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이제 연결을 하긴 했는데 앞에 영상 쓸 수 있겠죠? 아무튼 이 가운데 두 개 색상을 섞어서 이 번 브러쉬고요. 좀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줍니다. 삼각존도 채워주세요. 나 삼각존이다 하고 경계가 티나면 어색하니까 그 부분 조심하고 내 눈매에 맞춰서 칠해주면 됩니다. 사 번 제품이에요. 납작한 거. 갈색으로 애교살을 애교살 펄을 하면 이 그림자가 연해 보이기 때문에 이건 지금 일 차적으로 잡아, 잡아주는 라인입니다. 이렇게 섀도우를 했으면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차례죠. 머지의 더 퍼스트 슬림 젤 아이라이너 브론즈 오팔 점막을 채워줘요. 그리고 꼬리를 생각보다 길게 빼야 돼요. 평소에 그리는 것보다 길게 빼줍니다. 전 이 제품을 진짜 N통째 써서 지금 집에 <laughs> 쟁여두고 있거든요. 이게 얇아서 좋은데 그만큼 양도 적고 가격도 저렴해서 많이 좀 쟁여놔야 돼요. 왜냐면 갑자기 다 떨어지면 사고잖아요. 지금 이렇게 출근해야 되는데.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쟁여두고 사용을 합니다. 떠가면서 눈매를 좀 교정을 해줘요. 뉴스 화면은 멀리서 좀 찍기 때문에 제 눈화장이 디테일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막 신경 써서 하진 않아요. 그냥 큰 내 눈을 봤을 때 눈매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아이라인으로 그런 느낌만 보이면 되고, 막 이렇게 가까이서 봤을 때 울퉁불퉁하거나 그런 거는 좀 신경을 안 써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했으면 제일 진한 색상으로 삼 번이에요. 그냥 위에 살짝만 스머지? 라인이 선만 띡 그어놓은 것처럼 보이지 않게 아이라인 위에 한 번 더 파우더 처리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쓸어주거든요. 그러면은 그 위도 자연스럽게 스머징이 되고 파우더 처리가 한번 되면서 지속 시간이 길어져요. 하고 이제 애교살 투쿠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이 호 로지 듀 색상을 일 차적으로 애교살에 깔아줍니다. 이것도 핑크색이라 색감이 좀 있어서 방송에 잘 나오더라고요. 눈 밑에 밝혀준다는 개념으로 한번 쭉 발라줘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너무 핑크핑크하니 똑같은 제품 일 호 샤이닝 린넨 제품으로 이 가운데 부분만 핑크빛을 주, 죽여주거든요.
더 좁은 영역에 이걸 한 번 더 칠해주시고, 좁은 영역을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한 번만 쓱 그으면 그 색깔이 좀 융화가 돼요. 너무 핑크핑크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강추했던 플린의 삼 번 반짝이 제품, 이거 오 번 브러쉬로 양 조절, 이거 핵심이에요. 한번 톡 찍어서 얹어주면 돼요. 근데 이거는 양 조절이 진짜 중요하고 까다롭거든요. 잘못하면 밑에 화장, 베이스 화장이 벗겨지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해드릴 게 있어요. 이거 데이지크에서 이번에 나온 Starlit Jewel liquid glitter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이 호 캔디 하츠, 이거는 로즈 쿼츠 사 호인데 로즈 쿼츠 제품 추천해요. 약간 핑크빛이 돌아서 팁이 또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슥슥 해주면 돼서 저도 급할 때는 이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브로우랑 속눈썹만 붙이면 되는데 이전에 겟레디윗미에서 나온 눈썹 그리는 방법은 동일해서 이렇게 눈썹까지. 아 근데 제 눈썹이 좀 색깔이 진하거든요. 눈썹 염색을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지금 좀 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주기적으로 눈썹 탈색을 해주거든요. 속눈썹만 붙이면 끝이에요. 저의 속눈썹 제품은 이겁니다. 이거 포린아이즈 글램 넘버원 제품인데 연말결사 추천템에서도 추천해드렸던 브랜드거든요. 연하게 하는 메이크업인데 좀 화려해야 한다 싶으면 satin eyelash 제품을 쓰고 방송 화장에는 글램 넘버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글램 넘버원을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는 시간 있을 때 이렇게 길이를 한 세 칸 정도 자르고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막 묻힌 다음에 쪽집게로 이렇게 결을 모아줘요. 그러면 이렇게 거미 다리 같은 이 속눈썹이 완성이 되거든요. 이게 가격대가 있고 저는 매일매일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 방송 끝나면 떼서 그 속눈썹 부분 풀을 떼어주고 재사용을 해요. 이 듀오 퀵셋 속눈썹 접착제 클리어 제품 사용해요. 여기에 좀 이렇게 짠 다음에 풀을 쭉 묻혀줘요. 이 속눈썹 붙이는 방법은 쇼츠로 올려놨거든요. 혹시 더 자세히 궁금하시면 봐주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화려한 눈매가 완성이 되었어요.
완성! 보통 립은 방송 직전에 바르기 때문에 지금은 안 바르고 그냥 가볍게 립밤 같은 제품으로 활색만 주고 갈게요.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 칠 번 모브 휘프. 저의 화려한 방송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제가 깜빡한 게 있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laughs> 해줘야 되는데요. 방송 화장에 중요한 거는 또 하나 또렷함입니다. 그래서 이 저는 키스미 브라운 색상으로 기존에 그렸던 아이라인을 한 번 더 그려주거든요. 이 속눈썹 위 그 라인을 진짜 얇게 한 겹을 그려줘야 돼요. 화면에선 큰 차이가 있답니다. 그리고 눈꼬리 부분도 살짝만 뚜렷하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까 그 아침에 부었던 정제이는 없죠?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풀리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출근을 해볼게요.
The moonlight shines so bright. I wish that I could close my eyes and drift into a comforting sleep as I lie here beneath my sheets, thinking about what could have been and all the moments that I've missed. But one thing that I'm sure of is that you are the one, the only one for me.
이상으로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